베이모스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대이동썰과 그린캠프 썰을 올렸던 손가락 가벼운 베이모스입니다. 때는 이천십구년 삼월 일병 말이었습니다. 상병 진급을 이 주 정도 남겨놓은 채 아껴두었던 일 차 정기휴가와 이 차 분할휴가, 포상까지 한꺼번에 써서 나가려고 기대를 하고 있던 때였죠. 나갈 때는 일병이지만 복귀할 때는 상병. 크으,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내심 큰 기대를 하면서 휴가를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상병 달기 바로 직전에 말년들이 말출을 우르르 나갈 때 동시에 신병 위로 휴가를 나가는 타이밍들이라 자연스럽게 원래 분할 정기 휴가를 나가려 했던 인원들이 줄줄이 뒤로 미뤄졌습니다. 그래도 뭐 휴가는 저와 한 달 차이 나는 동기 후임이 같이 군에서 실시하는 독후감 대회 나가서 상을 탄 적도 있고, 통신망 복구한다고 개인정비 시간 다 날려가면서 작업을 한 것과 주말에도 작업을 많이 나간 적이 있어서 포상을 어느 정도 좀 모아놨었고, 여름에 예초병을 물려받을 계획이었고, 저는 이왕 이렇게 모인 거 나중에 천천히 한 번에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휴가 밀린 거 차라리 정기 외박을 한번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략 열흘이 지난 후 저는 금요일 일과를 째기 위해 동기 세 명과 같이 사단 의무대 상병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사단 의무대에서 저는 동기들과 검사 직전까지 의무대 내에 피엑스에서 냉동 배 터지게 먹고 흡연장 근처에서 짬타이거랑 놀다가 검사 시간 되면은 저희를 통제해 주시던 군의관님을 따라서 계속 검사과를 옮겨다니면서 검진을 받았고 별 문제 없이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외박 나갈 생각에 신이 났죠. 저희 부대는 워낙 외진 곳에 있어서 진짜 피씨방을 제외하면 모텔, 외식할 만한 식당, 노래방 등 각종 시설을 이용하려면 차로 삼십 분을 나가야 되는 인적 드문 곳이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을 스쳐가는 무언가. 지금 우리 위수지역 어디까지였냐? 우리 양구, 춘천, 홍천까지 확대됐을걸 아마도? 야, 일단 양구는 패스. 물가 존나 비싸 거기.
에, 솔직히 나도 찬성이야. 양구는 너무 비싸. 야, 그러면 우리 내일 점프 뛰자.
그럼 그 전에 내일 모레 당직사관 누구였더라?
내일이랑 모레 당직사관은 운용수 대장님이랑 지원 이소 대장님 아니었나? 어, 사령은 우리 충대장님이랑 수동대장님일 거고.
야, 잘됐네. 개꿀이다. 그러면은 그 인간들 우리 위치 천역 파악 안 할 거잖아. 그냥 내일 다 점프 뛰어버리자.
아니, 가더라도 어느 지역으로 점프 뛸 건지 한번 생각은 정해야지.
동서울 터미널로 가자. 그럼 거기 가서 생각해보는 건 어때? 아니면 나 내일 가족들이랑 오 일 동안 잠깐 지방 내려가는데 우리 집 갈래? 그렇게 저희는 A의 제안에 A의 집에서 하루를 묵고 근처에서 띵까띵까 놀다가 복귀할 것을 생각하면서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었죠. 그렇게 다음날 아침 저희는 외박증을 받고 위용소를 통과하자마자 미리 예약했던 콜택시를 타고 삼십 분간 달려서 땡땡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야, 아침에 이삭 토스트나 순댓국 어때?
에이, 그냥 우리 집에 가면은 근처에 애슐리 있으니까 그 애슐리 가자. 그렇게 저희는 아침을 굶고 바로 서울에 있는 애슐리에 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마침 근처에 있는 A의 집에 와 시내버스를 타고 A의 집 근처로 갔고 가장 가까운 애슐리를 찾아서 갔죠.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음식을 퍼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사진을 찍으려는 순간 갑자기 제 폰에 진동이 울리면서 운용소대장 땡땡땡 소위.
아이씨, 소댐이네. 야야, 야, 다들 조용히 해봐. 혹시 모르니까. 통신보안 정보통신중대 일병 땡땡땡입니다.
어, 트수야, 운용소대장인데 지금 화상회의에서 비상상황 터졌어. 난리 났으니까 지금 당장 복귀해.
소대장님 무슨 상황이길래 갑자기 복귀하라고 하십니까? 농담도 지나치십니다. 하하.
어, 우리 상급 부대에 있는 사단 의무대 있지? 거기 군의관 한 명이 실종됐어.
아이, 소대장님 장난하지 마십시오. 재미없습니다. 저희 오랜만에 놀러 나온 거 아시지 않습니까?
아유, 뭐 어떡해. 그럼 여기서 얼굴이라도 깔까? 안면위장 다 했어 우리.
예, 알겠습니다. 바로 복귀하겠습니다.
왜, 뭔 일인데?
하시샤, 우리 복귀해야 돼. 또 됐어.
아니 왜?
아, 사단 의무대 군의관 한 명이 실종됐다. 아, 탈영인지 어디 술 처먹다 안 들어간지 몰라도 일단 실종됐다니까 소대미 얼굴에 위장 개빡세게 했더라.
저희는 그렇게 애슐리에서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아까운 돈만 날리고 바로 터미널로 가서 행여나 외박 점프한 거 걸릴까봐 불안하고 달달 떨면서 가는 내내 저희는 긴장에 휩싸였지만 아무 일 없이 그대로 뻗어서 잠들었습니다. 눈 떠보니 땡땡 터미널에 도착했고 저희는 간부에게 다시 전화를 드린 뒤 택시를 타고 다시 부대로 복귀. 그리고 중대로 돌아가 보니 여태껏 전화통화를 했던 소대장님 말이 거짓인 줄 알았는데 모든 인원이 완전 군장에 더블백을 싸놨고 안면 위장까지 실시한 상태였으며 개인 화기와 공포탄까지 불출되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 다수의 인원들이 이미 부대 위병소 안밖을 수, 돌아다니며 수색을 하고 있었고 그 와중에 소대장님이 저와 B에게 오시더니 어 트수랑 B는 일단 복귀한 애들이랑 같이 휴대폰 불출해가지고 집에 먼저 연락하고 전화 다 하고 나서 바로 무선병이랑 본부중대에 있는 정보작전과 인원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차량 타고서 매복 지점으로 가서 인원들 교대해줘. 매복 나가는 애들이랑 순찰 경계 병력 제외한 나머지는 다 연대로 가서 읍내로 나간다. 그렇게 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안면위장을 하고 공포탄 이십 발이 든 탄알집 네 개를 전투조끼에 넣고 나머지 하나는 케이 원 에이 기관탄총에 결합한 상태로 차량까지 죽어라 뛰었고 차량이 출발함과 동시에 무선반장님에게 상황을 여쭤봤습니다.
반장님, 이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저희가 외박 나갔다가 갑자기 상황이 터지다 해가지고 지금 일단 복귀를 했는데 다른 간부님들이랑 정확한 전파 상황을 듣지를 못했는데 이 무슨 일입니까?
어! 혹시 너네! 너나 비중의 군의관 본 적 있어?
예, 봤습니다. 이분 저랑 다른 애들 어제 상병 건강검진 갔을 때 저희 네 명 통제해주던 군의관이었습니다.
어, 이 사람 무슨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탈영했다. 진짜 탈영했는지는 아닌지는 몰라도 상급 부대에서 이 군의관을 탈영 처리했다. 화상회의에서 전달 사령관이었는데 이 사람이 원래 내일 오전까지 당직 근무인데 전날 당직 근무자가 이 군의관 출근을 안 해가지고 전화도 여러 번 하고 받지를 않고 인근 씨씨티비나 지인들 가족들을 통해서 행적을 물었는데 아는 사람이 전혀 없고 마지막으로 목격된 시점이 오늘 오전 다섯 시 십 분 자기 간부 아파트에서 비무장 상태로 모자 미착용, 안경 착용, 상의는 녹색 후드티, 하의는 흰색 줄무늬가 입혀진 검은 아디다스 추리닝에 검은색 운동화를 신고 나갔다고 하니까 너네 이 인상착의 잘 기억해라. 자만 보상이니까 알았지? 너희가 이 장교를 발견했는데 도망을 간다. 그럼 그냥 단발로 놓고 공포다가 쏴 갈겨. 저희는 그렇게 차량이 안 보이는 구석에다 주차시켜놓고 총을 거치하고 매복하고 있었죠. 시간이 점점 흘러 이십이 시. 어둠이 쫙 깔리고 때는 삼월 말을 달려가고 있었지만 여전히 추웠습니다. 불을 피울 수도 없어서 저희가 의지할 만한 장비라고는 핫팩, 방한 장비, 핸드토키, 그리고 피엑스에서 파는 엘이디. 수색중대나 최전방 수호병들 지오피 근무자들 아저씨들처럼 조준경이나 야투경 같은 광학장비, 발열조끼 같은 거는 저희 중대에 재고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출발했던 저희 중대 무선병들은 다른 지휘소 텐트로 흩어진 상황이었고, 이제 저희에게 남은 거라고는 제동기 B와 본부중대 정작병 아저씨 두 명, 그리고 교본과 훈련소에서 배웠던 어제는 지형지물을 기억하고 밤에는 소리에 집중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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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라, 누가 썼는지는 몰루, 이 세 가지만 의지한 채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교대라고 해봐야 정작병 아저씨들과 세 시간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 교대 근무를 섰고, 저와 B가 다시 투입된 오전 네 시를 넘어가는 시간. 아, 샤리 씨, 존나 졸려 죽겠네.
아, 그러게나 말이다. 우리 외박 중이었는데 뭐하고 있었을까?
아, 야발 외박 얘기하지마. 진짜 복귀한 거 아니, 존나 억울해 죽겠다. 뭐 네 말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지금쯤 술 마시고 다 뻗어있지 않을까?
하, 전화 받지 말걸.
왜 받았냐 진짜. 아, 짬찌냐? 야,
너 나랑 같은 날 집 가는 알동기 짬찌 새끼 아니야.
그렇게 노가리 까던 중에 B가 갑자기 속삭이듯 저에게, 야 트수야, 저 앞에 뭐 움직이는 거 안 보여?
내 눈에 보이는 거라곤 고장난 찌직거리는 피싱이 같은 가로등뿐인데 왜?
아니, 저 가로등 불 꺼지기 전에 사람 형체 같은 게 잠깐 보였는데?
아이, 새벽에 멀어 죽겠는데 무섭게 시리. 개 뻥치지 마.
그런데 그 순간 저도 저 앞에서 부스럭부스럭거리면서 소리가 나는 걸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바람인가 생각했는데 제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커다란 검은 덩어리 같은 형체가 움직이는 게 이쪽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듯한 게 제 눈에 보였고요.
야, 너 말이 맞는 것 같다. 내가 저쪽 계속 쳐다보고 있을 테니까 너 아저씨들한테 우리 매복자리 좀 맡아달라 해.
이렇게 B가 아저씨들을 깨우고 저와 B는 매복 지점을 나와서 아까 보였던 지점으로 갔습니다. 매복 지점을 나와서 목표 지점까지 대략 십 미터. 도착 후 엘이디를 비추니 저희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낮에 무선반장님이 보였던 그 사진의 군의관. 저희는 순간 엘이디를 군의관에게 향한 채 그대로 얼어붙었고 그 군의관도 저희를 번갈아가면서 보더라고요. 얼굴과 손은 나뭇가지에 찔리거나 긁힌 것 마냥 상처투성이, 입고 있던 옷은 흙투성이. 군의관이 갑자기 저희를 바라보고 반대쪽으로 미친듯이 뛰더라고요. B는 경고 삼 회 그딴 거 없이 군의관을 향해 공포탄을 막 발사했고 뒤따라서 매복 지점의 작전 아저씨가 튀어나와서 같이 공포탄을 쏴주고 저희는 도망가는 방향을 향해서 엘이디를 비춘 상태로 핸드토키에 무전을 남겼죠.
당소 땡땡이를 알리고 당소 측 인원 이 명 거수자 확인했고 전파된 내용 사진 속 인물과 인상착의 일치하는 걸 확인했는데 이 무전을 듣고 있는 인간의 병력들은 당소 측으로 집회가 인지하였는지.
아, 인지하였다는구나. 아, 귀소 측 이동 중이구나. 도착 예정 일 분 이상이구나. 차를 타고 도착한 인원들은 저희 연대 수색중대 인원들과 저희 사단 수색대대 인원들이었고 저희가 가리킨 방향으로 먹잇감을 쫓는 맹수들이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이후 검문은 더욱 강화되었고 그렇게 이십 분 정도 흐르고 난 뒤 저희가 아까 군의관을 발견했던 지점에서 한 무리가 걸어와서 저희 쪽으로 오더라고요. 저희는 총을 그대로 겨눈 상태로 수하를 실시했습니다.
정지 정지 손 대봐. 손, 손으로 운전해 쏜다.
뭐 뭐 땡땡연대 정보통신중대 땡땡땡 소위.
누구냐? 용문은
거수자 체포 진지 복귀 중.
신원 확인이 오보 앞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수하를 실시한 사람은 다름 아닌 저희 중대 운용 소대장님이었고 그 뒤로 수색중대 아저씨들과 수색대대 아저씨들 사이에서 포박된 상태로 군의관이 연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후 저희는 공치시가 다 되어서 생활관으로 복귀했고 주말 정기 외출 외박증을 승인해주시던 인사과 간부님께서 계시지 않아 당일 외출을 못 나가고 그 다음으로 미뤄졌죠. 저희 사정을 들으셨던 연대장님께서 상황 당일 휴가 출발자, 외출, 외박자 모두에게 휴가 이 일씩 주셨고 그 군의관을 잡은 수색중대원들에게 세 명은 휴가 사 박 오 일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의관이 탈영이라고 주장했던 사단에서 보고는 사실이었습니다. 군의관은 자신의 여자친구로부터 금전적인 문제로 헤어진 문제 때문에 탈영을 하게 되었던 거죠. 해당 조사 과정에서 매번 휴가를 나갈 때마다 유흥업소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을 뿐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불법 도박을 하다가 적발된 내용이 있는 등 정신교육 시간에 사단 헌병 수사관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나요? 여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다보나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면 유튜브로 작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나라 지키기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유바.